뭐야 그냥?
뭐 하면 돼요?
대박이다.
자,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콘서트를 즐겨주시면 되는데 그 다 각자 카드가 있으시죠?
네. 어, 카드 있네요.
있네요. 큐카드.
네. 형, 아라비아따가 뭐예요, 윤기 형?
나, 나 시키고 왔어.
아라비아따!
자, 제이 형 이제 시켜요.
아라비아따가 뭐지?
나, 나 시키고 왔어.
오케이, 나 시킬게 지금.
형, 남준이 형.
왜?
플러스가 어디지?
아라비아따가 뭐예요?
만 원?
파스타야, 파스타.
어?
설탕?
사.
파스타, 파스타.
파스타가 아라비아따야?
어, 그건 면이야, 면. 여러분, 여러분, 여러분 이거 가성비는 여기 소고기 치즈버거거든요. 봉지과자가 이십오만 원인데 소고기 치즈버거가 이십사만 원이에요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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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소고기 치즈버거 시키고 갈비살 짜파구리 시켰는데?
미안한데 우유, 우유가 십오만 원이야. 제가 마지막에 시켜요. 근데 칠백만 원 맞추기로 했는데 이거 약간 서운하지.
뭘
아니, 한 명도 백만 원이까지 안 넘어간 거지?
아,
인당 한 육십, 육십.
지민아!
나 오늘 진짜 머리가 안 좋나 봐.
지민아!
미안해.
아, 지민아, 그 꼴등 있으면 조용히 해야지.
남준아 시켰어? 남준아!
야, 정국아.
어?
너 방 얼마나 큰지 한번 봐봐. 보여줘봐.
방 얼마나 크냐고?
뭐- 어, 그냥 그냥 그럭저럭 한디. 우와. 우와.
야, 정국이 몇 호냐?
십칠 호.
어, 가보자.
자, 또
못 갈걸? 갈 수 있어? 남의 방? 와, 방 진짜 커. 미쳤어.
야, 얘들아, 얘기하다 보니까 얼굴 좀 건조하지 않냐?
오케이, 진영 다시 다시 큐. 아, 건조해, 건조해.
좀 그래요. 오케이, 찌.
근데 이거 되게
냄새 나는 것 같아.
우와, 여기는 주름 개선 이중 가능성 화장품이래. 진영, 형 나이 보면은 형 이거 꼭 필요할 것 같아.
야, 윤기에도 그럼 껴줘.
형은 삼십 대잖아.
입니다.
정국아.
어?
정국아, 방 구경 좀 시켜줘봐.
아까 시켰어요.
형, 제가 보고 왔는데 제 방 빼고 다 평등해요.
왜 얼마나 좋길래? 이야!
아니.
이야!
게임기 시키면 게임 같이 할까?
얘들아, 미안해. 게임기 내가 먼저 시켰어.
어?
아, 진짜?
어.
게임기가 총 네 개 있습니다. 누적 금액 얼마예요?
넘었어요?
진영, 형 얼마 썼어요, 다 합해서?
왜?
내 목소리 안 들리나?
너무 일차원적인 생각이야, 멤버들.
야, 이게 좀 다른 의미로 생각해가지고 돈을 많이 쓰면 쓸수록 그 돈을 우리에게 나눠주지 않을까?
여기 거 다 시켜볼래, 우리?
그러면 감당 될까요?
뭐 상관없는 거 아니야?
여러분! 여러분!
우리가 돈 내는 거 아니잖아.
여러분! 나 바다에 왔어! 갈게요!
야, 다이빙 해줘!
사실 그게 국룰이거든요. 그러다가 그냥 수영장 가고.
야, 우리 그냥 돈 받지 말고 그냥 쓰자. 야, 다, 다 털어, 야.
예.
아니, 에피타이저인데 뭔 소리야? 오케이, 제, 제, 제케, 오케이, 기다려.
정국아, 게임기, 게임기.
게임기도? 네.
야, 호바.
어? 근데 시작 날짜로 하기에는 너무 너무 이로 시작하지 않냐? 그럼 이미 우리가 초과했는데?
팔백만 원 아닐까?
왜 팔백만 원이야?
뭐?
야, 찾았어. 야, 팔월 일일이야.